네, 모두의 한자 김범석입니다. 자, 이제 한자 제자 그 육서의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부터 어, 부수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수. 자, 부수는 뭐냐? 어, 한마디로 이 한자의 그 뼈대가 되는 그러한 글자죠. 영어의 알파벳은 스물네 자죠. A, B, C, D, F, G 해가지고서 이 영어의 스물네 글자가 각각 음, 어우러져 가지고서 하나의 단어를 만들고 또 그 단어가 또 모여서 하나의 또 문구를 만들고 그 문구가 또 문장까지 이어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한자도 이러한 그 이 기본 음, 뼈대가 되는 글자를 갖다가 이제 부수라고 하는데요. 그 부수 글자가 총 이백십사 자예요. 그래서 이 이백이, 이백십사 자를 이 뼈대를 갖춘 이 글자를 다 아는 건 매우 뭐 당연한 건데, 어, 한자가 사실 뭐 쓰기도 좀 복잡하고 외우기도 좀 어렵고 해가지고서, 어, 이게 약간 그 좀 뭐랄까 좀 거부하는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어, 그렇게 또 어렵지만은 않죠. 그래서, 어, 오늘부터, 어, 이제 시작을 하는데 부수 이백십사 자 중에 그 이 부수이면서 이 글자 자체가 완벽한 또 한자의 뜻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를 우리가 재부수 글자라고 해요. 재부수. 모두 제자를 쓰죠. 어, 그래서 모두 제자를 쓰는데, 그래서 이 모두 제자, 아, 즉 재부수 글자를 갖다가 중심으로 하고 나머지, 나머지는, 음, 부수지만은 그 부수 갖고서는 글자가 안 돼. 아, 이거는 어떠한 다른 글자가 만났을 때 글자가 되기 때문에, 아, 그거는 이제, 어, 이 부수 글자죠. 그래서 구분을 해가지고서 부수이면서 완벽한 뜻을 나타내는 그런 재부수 글자가 약 한 백사십일 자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백사십 자를 앞으로, 에, 나눠서 한 십 회 정도 나, 나눠서 제가 간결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마찬, 저, 앞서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어, 이 부수 글자는 다른 글자하고 만날 때 제가 그때그때 또 부연 설명을 해서 이러한 부수가 있다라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이렇게 해서 제 목표가 약 한 이천오백 자에서 삼천 자까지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 정도 수준이면은 이 강의가, 이 강의가 무슨 한자 급수 자격증 시험을 대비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충분히 대비가 되죠. 그래서 저랑 함께 이 한자, 어, 공부를 하게 되면은, 어, 최소한 국가에서 인정하는 급수를 따진다면 이 급 이상은 보장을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일 급까지도 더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어, 그런 정도의 실력을 쌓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알고 계시고 우리 지금부터 부수 글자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수 글자는 총 이백십사 자.
그 중에 어, 제부수 글자 한 백사십여 자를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죠. 자, 한일이 납니다. 한일. 자, 한일은 너무 쉬운 글자죠. 물론 이 그냥 하나만 착 해서 이게 한일자지만은 이 한일자에는 또 여러 가지 철학적인 오묘한 그런 또 뜻이 있죠. 뭐 태국부터 뭐 시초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한일. 자, 근데 이 한일은 너무 쉬, 쉬워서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새을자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새을. 자, 새을은 뭡니까? 자, 하나, 어, 이것도 그냥 일획이네요. 그냥 한마디 일획이에요. 자, 새을자는 보통 우리가 제자 원리 때 제가 설명한 게 뭐라고 설명드렸죠? 보통 한자의 첫 번째 스타트는 상형 문자라 그랬죠. 모든 문자는 사물을 보고서 만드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 태생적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한자 역시 뭐 어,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새을 그러면 우리가 뭔가 새의 모습을 갖다가 상상하면서 이 글자를 갖다가 이, 어, 이렇게 외, 외우시면은 큰 문제 없겠죠. 새을. 자, 요렇게 제가 머리, 요렇게 다리를 만들면은 마치 새가 총총총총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을자로 이렇게 한번 음, 익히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따라합시다. 새을입니다. 새을. 자, 다음엔 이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이가 되겠습니다. 두이가. 참고적으로 에, 이 부수 글자는 제가 이백십사 자라 그랬는데, 어, 원래는, 원래라기보다는 이 부수의 모태는 이제 그 중국의 그 허신이라는 학자가 있었어요. 그 허신이 설문해자라는 책을 만들었는데, 그 설문해자에는 어, 이 부수가 약 한 오백사십여 자가 됐어요. 그걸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이제 이백사십 자가 됐다는 것 한번 제가 그냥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재 이 획이죠. 지금 현재 체제는 모두 총 부수 글자는 십육 획으로 좀 체계가 잡혀 있습니다. 자, 두, 이 해서 뭐 두, 이는 뭐 하나 짝대기 두 개 두면 뭐 두, 이니까는 어려운 거 없죠. 어. 자, 근데 아까 그 하나 일과 하나 이는 이렇게 숫자를 일, 이, 삼, 사 하지만은 우리가 저 은행에 가서 그 글, 이게 뭐야, 금액을 적을 때 옛, 옛날 그 지금은 뭐 이렇게 다 씨디기에서 돈을 뽑고 그러지만은 어, 청, 은행의 창구에 가서 금액을 청구할 때는 일, 이 이렇게 쓰면은 돈을 안 줘요. 음, 그래가지고 어, 어떤 이거는 얼마든지 숫자를 갖다가 개, 그 바꿀 수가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가 오로 둔갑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이런 글자는 안 쓰고 참고적으로 이렇게 요 두 이자, 요거를 써야지만이 돈을 옛날, 옛날에 그렇게 지급을 했어요. 어, 그렇게 그냥 알고 있으면 되, 됩니다. 자, 두이 했습니다. 자, 다음, 자, 사람 인자가 나오네요. 자, 사람 인자는 엄청나게 중요한 글자죠. 우리가 흔히 많이들 쓰이고 있는 이런 글자인데요. 자, 사람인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도 이제 상형 문자 이렇게도 보시고, 또 이렇게도 보시고, 또 반대로 이렇게도 보시면 돼요. 이게 뭡니까? 사람의 모습이에요. 사람의 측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있는 모습, 이렇게 또 반대로 또 이렇게 해서 또 이런 모습, 이런, 어, 이러한 사람이 옆에서 서 있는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글자가 뭐다? 바로 사람 인자죠. 그러니까 이 사람 인자에 관련된 이 한자는 무수히도 많이 나올 수가 있죠. 자, 우리가 부수 공부를 하니까 자, 사람인 갖고서 어, 어떤 글자가 많이 만들어질까는 앞으로 계속 쭉 부수가 끝나면 나오겠죠. 자, 사람 인자였습니다. 자, 사람 인. 자, 이제 들입자가 되겠습니다. 들입. 자, 들입, 우리 입구 할 때 입구. 그죠? 입장하십시오 할 때 이 글자 쓰죠? 자, 그래서 이것은 하나, 둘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마치 지붕처럼 생겼죠? 그래서 동굴의 그 입구로 보이기도 하고 또 고개를 숙이고 동굴에 들어가는 사람의 모습으로도 보이는 그런 글자죠. 그러니까 사실은 정설은 없습니다, 이 글자는. 그래서 아, 이 들입이구나. 우리가 흔히 쓰이는 이런 글자구나. 들립. 다시 한번 하나, 둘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음, 여덟, 팔이 나오네요. 자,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덟, 팔 되겠습니다. 마치 들입과 거의 흡사하죠. 어, 흡사해. 근데 여덟, 팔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좀 떨어, 이렇게 간격을 떨어놨어. 자, 이것은 뭐냐면 뭔가 나누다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죠. 어, 나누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칼도자가 들어가게 되면 뭐예요? 이게 나눌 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팔자가 어떤 물건이 둘로 나누어져 있는 그러한 모습을 그린 글자다라고 우리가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어려운 글자 아니죠. 자, 여덟, 팔이었습니다. 자, 칼도가 되겠습니다. 자, 칼도 하나, 둘 되겠네요. 하나, 둘. 역시 이획에 관련된 거죠. 자, 칼도자는 칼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상형 문자죠. 이것도 역시요. 그래서 칼의 뜻을 나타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저, 이 칼, 그러니까는 칼도. 어, 이 칼도는 요 글자는 완벽한 글자인데, 요것이 다른 글자하고 만날 때는 글자가 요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한자 글자 볼 때 요러한 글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분명히 있어요. 그럼 당연히 칼에 관련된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요거를 요렇게 집어놓게 되면은 이게 요 자체는 올, 다첨자죠. 다첨자. 아, 다첨자에다가 칼도자가 붙었으니까 이게 뭐예요? 칼검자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칼검은 칼날이, 어, 칼날이 어, 양쪽에 다 있는 거. 싹! 검객, 검투, 검사. 그죠? 어, 이럴 때 쓰는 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아, 칼도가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어, 완벽하게 글자는 요 글자, 다른 글자하고 만날 때는 이렇게 부수로 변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죠. 자, 힘역자가 나오네요. 자, 힘역입니다. 자, 우리 힘역 음, 많이 쓰이는 거죠. 자, 하나, 둘이죠. 어. 자, 이 힘역자는 쟁기의 모습을 본따 만든 상형 문자죠. 자, 우리 보통 지금은 이제 농업이 이제 많이 현대화가 돼가지고서 쟁기 이런 끄는 모습은 볼 수가 없지만 옛날에는 뭡니까? 쟁기를 갖고서 밭을 다 일궜죠. 그 누가 합니까? 여자가 합니까? 물론 여자가 할 수도 있죠. 하지만 힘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남자가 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남자가 쟁기를 끌고 팍 묵묵하게 일을 하는 거죠. 힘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힘력. 자, 힘력 갖고 뭐 하나 글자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음, 여기다가 요거 하나 한번 하나 붙여볼게요. 이게 뭐예요? 입구자네? 그럼 입에다가 힘을 써요? 그죠? 그럼 뭐예요? 힘이 더해지죠. 그러니까 이게 더할 가짜가 되는 거예요. 더할 가짜. 아, 입에다가 우리 보통 기합. 그죠? 무슨 뭐, 무슨 무도인이 말이죠. 에? 벽돌 깬다 할 때, 할 때 그냥 안 깨죠. 으아! 하면서 탁 깨죠. 그래서 입에 힘을 쓴다. 그래서 더할 가짜도 이런 식으로 글자가 만들어진다. 하나 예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칼도와 힘역이었습니다. 예, 다음, 자, 열십입니다. 열십. 음, 열십은 이 숫자가 아주 완성된 그러한 그, 그 글자죠. 자, 문자가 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제 새끼줄로 숫자를 표현하던, 음, 그런, 음, 새끼줄의 그 중간 묶음을 갖다가, 아, 열을 의미했다는 그런, 음, 뜻을 가진 그런 글자죠. 어, 그래서 열십은 그냥 우리 숫자로만 열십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열십이 새끼줄을 묶어서 이렇게 표시했던 글자다. 어, 또는 또 이 글자가 옆에 그 세 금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십자를 붙이게 되면 이게 바늘침자라는 글자가 돼요. 그래서 바늘침자의 원래 글자였다라고도 하죠. 하지만 열십, 이획, 부수 글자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칠복 또는 점복 이렇게 나오죠. 한번 따라 읽어보실래요? 점복 이렇게 되면 점복. 음. 자, 점칠복. 자, 이것은 하나, 둘이죠. 아이고, 이거 지워져, 저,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자, 요것은 그, 이, 제가 뭘 그렸냐면은 그림을 제가 잘 못 그려서 좀 미안한데요. 예. 이게 그 갑골문에 있는 그 저 이 거북이 뱃살, 뱃살, 거북이 등, 음, 배. 예. 그래서 거기에 이 심지를 갖다가 탁 꽂아가지고서 불을 지펴. 어, 불을 지피다 보면은 그 열로 어, 이 거북이 음, 등딱지가, 어, 배딱지가 그 열로 짝짝짝 갈라지죠. 짝짝짝 갈라져. 그래서 이 불 열로 착착착 갈라져서 그 갈라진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글자가 바로 점칠복자가 돼요. 실제로 이때 당시에 이렇게 그 이 심지를 태워서 이게 짝짝 갈라지는 걸 보고서 아, 내일은 비가 온다. 다음 주에 전쟁이 벌어지는데 전쟁 때 승리한다, 뭐 패배한다, 어, 또 뭐, 응? 임금이 어디 가다가 좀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길흉화복을 갖다가 점을 쳤대요. 어, 그래서 이게 점칠복자라는 글자가 나온 거래요. 그렇구나. 우리 그렇게 알면 되겠죠? 자, 점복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러한 글자. 획수는 간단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글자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참고적으로 갑골문 그러면은 어, 우리가 보통 그 이 한자의 시초를 그냥 갑골문으로 보시면 돼요. 어, 물론 갑골문 이전에도 분명히 문자가 있었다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이렇게 학문적으로 체계화시킨 거의 시초는 갑골문으로 보시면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러면 퀴즈, 퀴즈는 아니죠. 자, 갑골문 다음에 뭐예요? 한자의 변천이 갑골문 다음에는 금문, 금문, 청동기에다가 주물을 해가지고서 글자를 새기는 게 있어요. 어, 그렇게 또 이렇게 넘어가죠. 그 다음에 뭐 전서, 예서, 해서 이런 식으로 또 한자가 쭉 변천이 되어 갑니다. 자, 일단 점복자 들어갔습니다. 음, 자, 또 우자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또 우가 돼, 또 우. 자, 또 우는, 자, 제가 또 그린 그림이다. 자, 이것은 제가 손을 갖다가 오른손을 갖다 이렇게 이걸 갖다가 어, 한번 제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즉, 오른손의 모습을 그린 글자가 바로 또 우죠. 아, 또 우. 어. 그래서 이게 손이에요, 손. 음, 또 여, 그래서 우리가 어, 보통 요것은 이 가짜 글자가 이제 또라는 뜻으로 이렇게 바뀌었지만 원 뜻은 손이다. 또 위에 요것도 손이에요, 손. 그래서 손에 손을 잡고 하, 이렇게 가는 사이를 우리가 어, 친구, 프렌드죠, 벗. 그래서 이 글자가 벗 우자라는 또 글자가 나오죠. 또 중요한 글자죠. 자, 요것은 제자 원리 때 제가 가차 문자 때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다시 한번 머리에 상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음 입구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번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입구. 자, 입구니까는 요거는 그 입의 모습이에요, 입의 모습. 음, 입. 음. 그래서 입에 요렇게 있는 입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글자가 바로 뭐다? 어, 입구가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입구는 하나, 둘, 세 개니까는 어느 순간 이게 삼획으로 넘어와 버렸네요. 오, 그렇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여, 여기서부터는 삼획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입구였습니다. 자, 흙, 토가 나오죠. 자, 따라 있습니다. 흙, 토. 예. 자, 삼획 되겠습니다. 자, 겨울에 얼어붙었던 땅이 얼면서 땅의 지표면에 있던 땅이 소, 이제 그 흙덩어리가 솟아나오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러니까 땅에 쭉 있다가 어, 이렇게 지면에 뭔가 땅이 이렇게 울퉁불퉁 올라온 그런 모습. 요것이 흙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흙토로 또 이렇게 사용하는 한자가 있죠. 그 대표적인 건 여기다가 어조사 야자 하나 붙이면은 땅지가 되겠죠. 그 정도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또 하나 더 해달라고요? 뭘 하실까? 자, 그러면 요거 하나 써 할 거예요. 흙토 집어넣고 요렇게 제가 글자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럼 이거 뭐예요? 고를 균자. 땅을 갖다가 고르게 균등하게 다 이렇게 밟아줘야지 농사 짓는데 큰 그 어려움이 없겠죠. 어, 요 정도에서 흙토로 제가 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어, 선비사자가 있네요. 자, 선비사. 예, 좋습니다. 자, 선비사자는 흙토하고 모습이 똑같아. 단 모습이 뭐예요? 위에 이건 흙토와 선비사는 밑에가 짧죠. 그러니까는 이건 흙의 모습이 전혀 아니야. 글자의 포맷은 비슷하더라도요. 그래서 이 선비사자는 사실 이 사례가 몇 가지가 돼요. 첫째는 뭐 도끼의 상형이다. 또 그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남자의 성기를 본따서 만든 글자다 라고도 해석을 해요. 물론 이와 그 이 근거가 되는 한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것은 두 가지 다이지만은 역시 어, 도끼의 상형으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 한자, 이 선비사자가 들어갈 때는 그 무대는 중국이죠. 어, 중국의 가장 우리가 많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역사가 주로 어디죠? 춘추 전국시대였죠. 자, 춘추 전국시대 때의 특징은 뭐예요? 여하간 전쟁이에요. 전쟁. 그죠? 어, 전쟁을 하다 보니까는 어, 강, 아주 이 강력한 군사가 필요했죠. 자, 군사들이 주로 뭘 사용합니까? 어, 칼, 창, 그 밖에 또 뭡니까? 도끼도 당연히 있겠죠. 도끼도. 어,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도끼를 가지고 집안도 지킬 뿐더러 또 국방의 의무를 질 때 사람을 또 쳐부시는 그런 입마 살상용으로 쓰였다. 그래서 선비사자는 도끼의 상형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비사였습니다. 아, 부수. 오늘 그, 에, 이 시간에는 총 이백십사 자의 부수 중 제부수의 삼획 부분 선비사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모두의 한자 김범석이었습니다.